사회주의 조국을 떠매고 나갈 믿음직한 주인공들로 옥색에 자라나는 전국의 소년단원들이 여러 가지 좋은 일하기 운동을 활발히 벌여 나라 살림살이에 보탬을 주는 애국적 소행을 발휘했습니다. 수도의 료객 운수 문제를 푸는데 조금이나마 이바지할 기특한 마음들이 모이고 합쳐져 마련된 소년호 버스들에는 사랑과 행복을 받을 줄만 아는 귀동자 귀동녀가 아니라 조선소년단의 자랑스러운 전통을 꿋꿋이 이어나가려는 학생 소년들의 깨끗한 충성심이 깃들어 있습니다. 학생 소년들이 마련한 소년호 버스 증정 모임이 15일 만경대 학생 소년궁전 앞마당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조선노동당 평양시위원회 책임비서 김수길 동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장 이두성 동지, 관계부문 청년동맹 일꾼들, 평양시 안의 학생 소년들이 여기에 참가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당중앙위원회 제8조 제8차 당대회 결정을 높이 받들고 우리 사회주의 전면적 국면을 새롭게 상식시키게 한 우리 민족인 투쟁이 함께 벌어지고 있는 격동적인 시기에 학생 소년들이 좋은 일하기 운동으로 마련한 소년호 버스를 평양시 류객운수 부문에 증정하는 모임을 가지게 됩니다.
사회주의 애국청년동맹 중앙위원회 위원장 문철 동지가 증정사를 했습니다. 연설자는 나라의 료객 운수 문제, 대중교통 운수 문제 해결을 위해 불면불위의 로고를 바쳐가시는 경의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의 숭고한 뜻을 받들고 학생 소년들이 마련한 소년호 버스들은 조국의 부강번영에 이바지하려는 우리 소년단원들의 애국심의 결정체로서 수도의 료객 운수 보장에 기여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조선남동 국제동지와 지하 연독단을 먼저 가보시며 인민들의 정신고 세심히 이해를 주셨습니다. 선언호 땅포와 보수를 비롯한 전투 기계기술과 훈련기구를 마련하여 인민군대와 군대의 전통에 보내주게 한 사회주의 애국운동 좋은 일하기 운동을 전개하여 조선노동당 제8차대 결정발표에 떨쳐나선 아버지 어머니들의 투쟁을 힘있게 고무하고 나라의 살림살이에 보탬을 주는 참된 선언 애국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는 학생 소년들이 앞으로도 조선을 위하여 배우자라는 구호를 높이 들고 열심히 배우고 또 배우며 좋은 일하기 운동을 활발히 벌려 사회주의 강국 건설에 떨쳐나선 아버지 어머니들의 투쟁을 힘있게 고무하고 나라 살림살이에 보탬을 주는 참된 애국자가 될 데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소년호 버스 증정서가 수도료객 운수부문 일꾼에게 전달됐습니다. 이어 토론들이 있었습니다. 중구역 련화소학교 학생 서재웅, 평양국어학원 학생 고윤정은 너도 나도 떨쳐나 사랑하는 조국의 부강번영을 위해 좋은 일을 한 학생 소년들의 남다른 궁지에 대해서 토로했습니다. 오늘의 기쁨과 영예를 가슴 깊이 간직하고 지독체를 갖춘 유능한 혁명 인재로 더욱 튼튼히 준비해 나갈 것이라고 그들은 말했습니다. 평양시 료객운수종합기업소 운전사 신경주 동지는 나라와 인민을 위한 좋은 일을 스스로 찾아하고 있는 학생 소년들의 아름답고 기특한 소행들은 우리 조국의 크나큰 자랑으로 된다고 하면서 소년단원들의 기대를 간직하고 인민의 봉사자로서의 책임과 본분을 다해나갈 결의를 표명했습니다. 증정 모임이 끝난 다음 학생 소년들의 열렬한 환송을 받으며 소년호 버스들이 출발했습니다.